와, 막 열받네, 진짜. 아니, 여러분들 여기 저희 스튜디오인데 요 사람 나오는 건물에다가 차를 이렇게 대놨는데 이 사람이 지금 차를 빼달라니까 적반하장식으로 어? 자기 땅이냐 하면서 지금 빡빡 우기고 나한테 지랄하는데 어? 아, 이게 맞나 이거? 내가 잘못된 겁니까 이거? 어? 내가 잘못된 거 아니잖아. 남의 건물 입구에다가 차를 이렇게 못 나가게 요 길이 어딨노 지금 요 입구를 막아놓고 지금 자기 식사하는데 어? 소리 지르면서 기다리는데 아, 씨발 사람 존나 열받게 하네 지금. 아, 진짜 웃긴 사람이네. 요 저희 스튜디오에 요 2층에 학원 요 2층에 요 영어 수업 학원이 있는 데인데 요 잠실임에 요 학생들 나와가지고 퇴근해야 되는데 어? 요 어디로 나가는 말이고 이게? 어? 사장님, 차 빼라니까 뭐 하시는데요 지금?
예. 아니, 지금 밥 먹고 있다요.
아니, 그 차를 잠깐 빼달라고 해.
예?
차를 잠깐 빼달라고 해, 사장님. 예?
아저씨요.
왜요?
아니, 도로까지 아니.
아니, 도로가 가는 입구 앞에 차를 막아놨잖아.
예, 마늘 또 똑바로 안 맞는 사람.
그 사장님 와보이소. 사장님 좀 전에 전화 통화할 때 나한테 화 안 냈습니까?
화낸 게 아니고 내가 그랬잖아요.
사장님.
사람 다니 남치잖아요.
그러니까 사장님, 아니, 그러니까 사람, 요 와가 확인해. 사장님이 차를 대는 거 확인해 보라고 해. 요 지금 어떤 건물인지. 2층이 요 학원인데, 입구 다 막아놨잖아, 얘.
예? 아저씨요. 내가 이 동네요. 40년 이상 사는 사람이다요.
40년이고 30년이고, 내가 이 건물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?
다 건물 다 알아요. 아니, 황태자 앞에 있는 됐다요, 지금.
아, 이 건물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?
황태자 앞에 있는 됐.
아니, 요 입구에 사람이 못 지나가게 막아놔놓고 뭘 자꾸 사장님 큰 소리를 빡빡 찍입니까, 지금?
무슨 소리지요? 아저씨요. 그래서 밥 먹는데 밥도 못 먹고 전화하는 거로 그렇지요.
아니, 밥도 못 먹게가 아니라 지금 내가 지금 이 건물에 이게 어떻게 들어갑니까, 이거 사람이. 사장님 입구를 차를 막아놓고 지금 이래 했잖아, 얘.
그럼 사람 들어가도록만 벌리주면 되겠는게요.
그러니까 사람 그러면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든지, 그러면. 요 누가 사람이 들어갔다 나옵니까? 요 학원인데. 누가 사장님 대문 앞에 차를 이렇게 대놔요, 이거를. 이건 사장님 이기적인 거 아닙니까?
뭔 대문 앞에 됐는게요.
요 와가 보시라고 해, 그러면.
아, 건물주 며칠 약간 아줌마
아, 여보세요. 오시라고 그냥 빨리 사장님 차를 빼주면 되잖아요, 그냥. 아니면 차를 좀 뒤로 좀, 아니, 뒤로 좀 물려주든지.
아, 그럼 밥 좀 먹, 밥 먹고 갈게요. 예?
뒤로 좀 물려주든지. 사람이 못 지나간다 얘기를 하잖아, 지금.
아, 씨발, 한 가, 한번 하고. 아, 씨발, 한 가, 한번 하고.
아니, 요 입구에 사람 못 지나게 이러는데, 이 양반 이거 완전히 이게 적반하장이지, 이거.
밥 못 다닌단 말이요.
아니, 사장님 일로 와, 사줍니까?
야,
일로 와보이소, 사장님. 요 사장님 한번 들어가 보이소, 그러면.
어? 와 못 다닌단 말이죠.
사장님, 들어가 보시라고, 예.
와 못 다닌다.
들어갈 수 있습니까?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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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지겠네.
어? 아니, 이게 입구 아닙니까? 이게 입구 아닙니까? 입구를 막아놨잖아요, 사장님. 그럼 차를 조금 뒤로 물려주시든지. 예? 내 말 틀렸습니까, 사장님?
아니, 사람이 돌아진다요, 그래.
아니, 아까, 그럼 이거 입구입니까? 이게 입구입니까? 요 뭡니까? 2층에. 요 애들 학원 아닙니까? 그럼 이제 애들 학원 할 때, 그럼 애들 이거 이 지공으로 나옵니까?
내가,
사장님 차가 잘못된 건 사실 아닙니까? 사장이 잘못했잖아요. 내 말 틀렸습니까? 사장이 잘못했잖아요. 이게 지금 맞습니까? 요 학원이라고 해.
저 학원 지금 하는 게요, 지금.
이게 하잖아요, 지금. 좀 뒤로 좀 물려주든지 하면 되지를. 뭘 사장님, 뭐 한판 아니 많이 그러십니까, 사장님?
한 판 안 됐어요. 밥 먹고 있다가 밥 먹고 나간다 안 했어, 내가.
아, 씨발, 한가? 한번 하고.
차를 사장님 요 앞에 버스 정류장 요 앞에 대 있어, 그냥 차라리 그냥 요 대면 됩니다, 앞에.
사장님, 우리가 밥을 식사를 지금 밥 나눠 그냥.
자, 밥은 알겠는데 요 있는 사람, 여기 사는 사람이 불편하다 아닙니까?
아이가, 아, 10분만 기다려주면 되는 것 같다. 그래서, 아이고.
아니, 사장님이 말을 이상하게 했잖아요. 아니, 사장님이 처음부터 말 이상하게 했잖아요.
내가 뭐 이상했노?
소리 지르고.
내가 뭐 이상했어요? 내가 밥 먹고 간다.
예?
조금만 기다렸지.
그럼 사장님이 말을 그럼 좋게 하든지.
내가 나쁘게 뭐 있어요?
말을 했잖아, 나한테. 소리 지르고.
뭔 소리 지른다. 밥 먹고 간다고.
사장님 이기 전 사장님을 생각했잖아요. 말씀하시는 게.
아, 내가 보고 이게 이기전을 해서 내가 뭐 이기전했지, 내가. 어?
자, 빼주세요, 사장님. 서로 서로 싸우지 말고 빼주세요, 그냥.
아니, 차 후진하는데 밥 먹고 올게요.
진짜 웃긴 사람이네.
들어가 조금만 해주고.
그럼 차를 또 이래 후진하면 이쪽에서 또 이용 불편한다 아닙니까?
아니, 만두국인데 한 시간 두 시간 걸려요.
아.
만두국 한 거는 10분만 된다. 조금만 기다려주려면.
그래, 만두국인데 알겠는 사장님.
예, 내가 금방 먹고 올게요. 아이.
그러니까 나도 나오는데,
아, 그래, 금방 먹고 올게요.
아, 씨발, 한가? 한번 하고.